길을 찾을 수 없어 빛이 보이지 않는다고.
저들이 잡아간다면 잡혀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잡혀감으로써 이 경찰의 폭력성, 반인도성을 전국의 노동 형제들에게, 노동자들에게 알릴 것입니다.
그 인적 사항도 확인됐으니까 그, 그 사람 포함해서 주도한 사람 검거합니다. 준비하세요.
그리고 몸으로서 선동을 하는 겁니다. 우리 연대대원들이 정말 힘있는 연대투쟁을 전개하고 있다고 저 안에 있는 동지들에게 힘찬 함성 한번 보내주십시다. 하나, 둘, 셋! 아!
끝내 쟁취하라 질서를 깨고 공장에서 권력까지 냄새나는 동물을 싣고 없이 진군하여라 공장에서 권력까지.
정리해고 열받는다!
쓰러져 간 나의 동지야 그대들을 부른다.
천천히 합니다. 천천히. 천천히 합니다. 공무원행위자 반합니다. 모두 해방합니다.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밀어주지 마시라고요! 여기 남의 땅이야. 땅 주인한테 허락받고 천막 친 거야. 건들지 마! 올라오지 말라고요! 비켜! 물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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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땅 주인한테 허락받고 천막 쳤어. 물러나! 땅 주인한테 전화해서 다 치워버리라고 하기 전에.
공무원 여러분, 저 세금 내는 시민인데요. 왜 여기 길 막고 서 계신지 궁금합니다. 답변 주세요. 책임자분 나오세요. 야, 여기 왜 막고 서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 좀 알려주세요. 예? 아니 왜 왜 길 막고 서 있어요? <laughs> 저희가 예뻐요? 예? 아이 참 웃기네.
권리력을 행사하는 그런데 진도들
여기 폭력 행사 안 하고 있고요. 예? 여기 뭐 지금 집회나 시위 중인 것도 아니고요. 예? 저희 국민이고 죄 지은 것도 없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그죠? 길 비켜주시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답변 좀 해주세요, 책임자분. 예?
견인차.
아이고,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옷 입고 밥 먹잖아. 예? 답변 주세요, 답변. 방패 들고 화이버 쓰고 떼지어 있으면 얼마나 기분이 우울하겠어, 무섭고. 어? 그죠? 이것도 폭력이야. 알아? 인권 침해야.
물러가라! 폭력 금지하라!
야, 잠시만, 기자들 막어! 기자들 막어! 기자들 막어!
야, 일로 와!
기자들 왜 막어? 왜 잡아? 기자들 왜 잡아? 왜 그래, 기자를? 어? 기자를 왜 막어?
당신 어디다 두고 뭐 이라니?
어디다가 손가락질이야?
잡으니까 그러지?
내가 나도 가다가 보니까 이렇게 밀린 건데.
기자를 왜 잡아? 아이고, 잘하십니다, 경찰이.
어, 어, 어디 기자야, 어디 기자?
그게. 아, 왜 물어보신 걸?
어디 기자?
왜 물어봐?
시비를 내나 봐.
왜 물어봐 그걸? 내가 뭐 내가 뭐, 뭐 잘못한 거 있어?
아유,
지금 지랄? 지랄?
아니, 기자면은
지랄이라고!
내놔봐.
나! 아니, 건들지 마! 아, 내가 뭘 잘못했어?
아유, 왜 소리 씨발, 손가락, 손가락하고 내가 저 콧구멍 찔렀잖아.
뭘 잘못했어, 내가? 잘못! 아이고.
똑같이 얘기하고 있어,
찍지 말라 그랬죠? 아, 그러니까. 왜 안 하게 해달라 그러면? 찍지 말라! 숨어서 찍든가 대놓고. 아이, 진짜.
아이, 아이.
나! 진짜! 아유, 애기. 사진 찍지 말라고! 애기, 애기, 애기. 빠져, 빠져, 빠져. 사진 찍지 마! 사진 찍지 마! 사진 찍지 말라고! 그만 좀, 제발! 그만하라고! 안 하면 다시 또 옵니다.